자, 녹화 시작합니다. 오늘은 오쉐 1800만, 요즘 또 괜찮은 전직으로 알고 있거든요. 임모탈입니다. 무기부터 보면 12강이고 물공은 6.75레벨, 소켓 다 돼있고 마력부여 뭐 2% 그냥 꽝꽝꽝 박혀 있습니다. 더블 frozen 더블 piercing이고요. 성장 옵션은 다 돼있어요. 요즘 나오시는 분들은 거의 다 돼 있으신 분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악세 세팅은 이번에 새로 나온 트루비용 어셈블, 어벤져스 어셈블까지 3세트에다가 블라디 나이트메어 3세트 쓰고 있습니다. 이 어셈블 반지였나 귀걸이였나 되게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귀걸인가 보네요. 쿨감 5%가 달려있. 반지도 물방 2퍼가 달려있네요. 반지 옵션은 확인을 못했었는데 반지까지 레악이 나오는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. 드라바키 물공 3줄, 나머지는 늘 먹던 거 쓰고 계십니다. 하르코니움 코어필드까지. 근데 이게 아마도 전투력 세팅이었었나? 현재 세팅은 투력 고점용이라고 하십니다. 본주님이. 신내압이 출시되면서 기존에 쓰던 템 세팅이 바뀌어가지고 말씀을 주셨는데 실제 딜할 때는 다르게 쓴다고요. 이거는 그러니까 약간 저의 유튜브를 위한 어그로에 좀 동참을 해주신 느낌이 있습니다. 실제로 딜을 할 때는 블러디 나이트메어 무기에다가 동맹의 증표, 트루비용 어셈블 하이 액세서리에다 아리온 털장식까지 쓴다고 합니다. 제가 이걸 다 바꿔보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말로만 해드릴게요. 컬렉션 시너지도 보실 수 있는데 이게 전투력이 가장 많이 오르는 느낌인데 메페를 트와로 바뀐다고 합니다. 네. 총 보면은 템버, 메타, 트와, 닉스, 안티, 몰페 이렇게 딱 6개를 써서 한다고 합니다. 물리반지가 20억 정도면 엄청 비싸긴 하네요. 그쵸? 다 돼 있어요. 라티아까지 하나. 근데 라티아 솔직히 99까지 하고 껐어. 너무 힘들어가지고 내 스타일이 좀 아닌 것 같아. 그래서 아바타는 블러디 나이트 5세트. 오, 11, 21, 11, 21, 11, 21, 11, 21. 와우. 전부 다 11강 21재련입니다. 위에서부터 옵션을 보면은 뭐 개조에는 양극화가 들어가 있고 모스댐 20% 이하 추가 데미지 강배까지 강렬 댐증에다가 이게 아까 제가 또 봤는데 이 소드폴이 엄청 세더라고요. 딜을 봤는데 제 의상까지 칭호는 신혼의 급품 있고 순리랑 이것저것 다 있습니다. 상세 스탯을 또 봐야 하거든요. 물공 왜 이렇게 높냐? 나 이 13만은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은데? 네, 거의 13만이네요. 트확 88, 극대화 83. 이거 뭐 만크 그런 거 알려드리는 거 아니니까 꼭 따라 맞추실 필요는 없고 한번 꼭 확인을 해보시면 좋습니다, 여러분. 고댐증 110%, 공속 122, 정력 53%입니다. 그리고 이분이 공명도가 높으셔가지고 523이라 거의 다 찍혀있을 거예요. 마나통, 적응력, 보댐증 양극화에다가 이제 마지막 좀 남은 그런 엑기스는 M감에다가 투자를 하셨네요. 나중에 M감까지 다 찍히면 또 더 세지지 않을까. 친구가 포션을 또 많이 쓰나 보네요. 제가 엘소드류는 아예 안 해서 모르겠는데. 오, 보댐증 15. 이거 한가 남아있는 게 되게 위험하네요. 예, 되돌리기 이거 딱 켰다가 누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크리크리 쿨감. 예.
프리도 최대고, 강렬 5%, 크뎀 둘 다 10%에다가 양극화 4%까지 그냥 다 맥시멈이다. 야, 이런 거 쉽지 않은데. 이것저것 있긴 한데, 아우, 혼백무 11강도 있으시네. 경증. 이거 끼면은 경험치가 몇이 오르냐. 23에서 270이 오르네, 무기 하나로. 네. 경험치 올리려면 또 저런 무기가 하나쯤은 있어야 되지 않나. 아바타는 혹시 많으실까요? 한 방에 나오는 사람 뭐 기본 소양이 아바타 같은 게 분명히 난 넣어놓은 적이 없는데 여기 나온 사람은 아바타가 항상 많더라고. 그만큼 이 한 캐릭에 진심이다라고 볼 수 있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내가 아예 안 한 캐릭은 다 개못해가지고 스킬 뭘 써야 되는지 나도 잘 몰라. 어쩔 수 없어. 오, 아, 세긴 하네요. 내가 썼는데 53억이 나왔잖아요. 이걸 한번 제가 이 본주님이 보내주신 사진을 보여드릴게요. 이제 자릿수가 달라지는데요. 이게 왜 자릿수가 이렇게 많이 달라지지? 아니, 숫자 하나가 늘어났다고? 이게 말이 안 되잖아. 첫 번째 게 길쭉 못 가기거든요. 방어력 없고 적응력 없는 거. 그 다음에는 맵을 바꿔가지고 하신 게 있는데, 네, 벽딜 되는 듀라한 콜로세움에서 찍은 거. 확실히 벽딜 되면은 스킬이 딜이 다 세죠. 구석에 꽂히는 거는. 그 다음에 이게 정력이 90이 있는 딜이래요. 상당히 높은 것 같죠? 정력 있는데? 확실히 이 딜표만 보는 거에서도 스킬만 누르는 거에서도 자기 캐릭을 잘 아는 사람은 뭘 키는지 알잖아. 그런 거에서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. 제가 킨 거랑 아예 다르니까. 그 다음으로, 예, 이거죠. 세긴 하네. 어쨌든 그렇게 해서 한번 알아봤고요. 본주님한테 혹시 강조하고 싶은 내용이 있냐고 한번 물어봤어요. 물어봤는데 임모탈은 모든 물리형 딜러 중에서 충분히 상위권 딜러다. 아니, 엄청 좋다. 이 말씀이죠. 시너지도 많대요. 네. 받는 피해량 증가 10%, 모든 공격력 10%, 이동속도 증가 30%까지 있다. 또 레이드 딜도 세니까 딜 고점이 높은 직업이라 딜표에서 딜 파일을 많이 가져가서 딜이라는 인식이 크대요. 이 말은 뭐냐? 시너지가 충분히 있다. 근데 딜도 잘 넣는다. 성장하기에는 좀 버겁지만 성장만 잘하면 좋고 재밌는 직업이라고 합니다. 방금 소드폴만 썼는데도 재밌었어요. 임모탈 많이 사랑해주면 좋겠다고 하고요. 혹시라도 이렇게 본인이 뭐 좀 캐릭터가 세거나 장비가 좋거나 아니면 뭐 본인 캐릭터 잘 하는데 알려주고 싶은 게 있다, 말하고 싶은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릴 테니까 출연하고 싶은 분들이 있으시면 뭐 제가 뭐 엄청난 사람은 아니지만 네, 댓글 남겨주시면 됩니다.